압축 공기 누설은 대부분의 산업시설에서 발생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. 압축 공기 1kW는 전기요금 1kW보다 약 8배 이상 비쌉니다. 그리고 생산된 압축 공기의 약 30%는 누설로 인해 손실됩니다. 지속된 에너지 요금 인상으로 압축 공기는 산업시설에서 가장 비싼 유틸리티가 될 수 있습니다. 압축 공기 누설의 점검 및 개선을 통해서 많은 에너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. 쉽고 빠른 공기 누설 탐지 UltraView와 함께 해보세요. 조작 방법이 간단하고 감도가 뛰어난 누설 탐지용 카메라입니다. 카메라에 전원이 들어오면 누설이 화면에 표시되어 그 위치를 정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. 넓은 영역을 빠르게 스캔하여 짧은 시간에 많은 누설 개소를 찾을 수 있고 가까이 접근하지 않고 안전한 거리에서 탐지할 수 있습니다. 누설 개소마다 데시벨 수치가 화면에 표시되고 누설량과 손실 비용까지 대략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측정된 누설 데이터를 저장하면 누설 보고서가 생성됩니다. 누설 수리 및 개선을 통해 에너지 비용이 어느 정도 절감될 수 있는지 보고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공기 누설 더 이상 방치하지 마세요. UltraView와 함께 효율적으로 쉽고 안전하게 누설 검사를 수행해보세요.